유튜브는 시작하고 싶은데 장비 고민 때문에 아직 시작 못하신 분들이 있으신가요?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를 시작하기 위해서 50만원에서 100만원 이상까지 예산을 쥐어짜가면서 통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만 시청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쓰시려던 그 100만원을 제가 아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윤식스 필름입니다. 요즘같이 경제가 힘든 시기에 많은 분들이 부업을 해볼까 하는 고민을 한 번쯤은 해보시죠. 불과 몇 년 전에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가 엄청 부업으로 유행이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저도 1년 정도 맨땅에 헤딩을 해보다가 얼마 벌지도 못하고 실패해서 접었던 기억이 있어요. 요즘은 너도나도 유튜브로 돈을 벌고 싶어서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집에서 영상만 잘 만들어서 올리면 돈 버는 구조가 생각보다 쉽기도 하고, 스마트 스토어를 유행시켰던 구신사임당님께서 엄청난 노력 끝에 160만 채널을 만들고 재능이 없는 사람들도 유튜브를 키울 수 있는 방법을 세상에 공개하면서 유튜브에 대한 열기가 더 뜨거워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처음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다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카메라 먼저 고민하기 시작할 거예요. 저도 그랬습니다. 미러리스, DSLR, 캠코더, 드론까지 엄청나게 많은 장비들이 있고 우리의 눈을 홀리죠. 하지만 이딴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돈을 벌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하는 건데 카메라부터 사야 된다면 지출이 너무 크기 마련이죠. 아마도 우리가 평소에 접하는 TV라든지 OTT에서 나오는 그런 때깔 좋은 영상, 흔들리지 않는 영상들 때문에 유튜브도 영상인데 카메라는 무조건 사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구독하는 유튜브 채널을 한번 훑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영상은 카메라도 없이 자료 화면으로만 구성된 채널들도 있고, 다른 영상들을 가져와서 영화를 리뷰한다든지 과학을 알려준다든지 얼굴 없이 나오는 채널들도 많이 있고, 화질이 좋지 않아도 때깔이 좋지 않아도 성장하는 대형 채널들이 꽤나 많은 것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어떤 것으로 촬영을 해야 될까요? 지금 여러분 손에 들고 있는 것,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보고 있는 그 스마트폰 하나로도 유튜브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기술이 점점 발전하면서 스마트폰 카메라 성능도 굉장히 올랐습니다. 영화계에서 유명한 박창욱 감독, 데드풀 감독 등 여러 프로 감독들이 실제로 아이폰으로 영화를 찍는 결과물들이 유튜브에만 검색해도 많이 나옵니다. 그만큼 그런 영상들을 보면 전문 카메라 장비로 찍은 것인지 스마트폰으로 찍은 것인지 이야기해주지 않으면 알 수 없을 만큼 스마트폰의 카메라 성능이 엄청나게 좋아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유튜브를 하기 위한 스마트폰 카메라 설정 팁과 촬영 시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사용하는 스마트폰이 아이폰 13 프로라서 아이폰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지만 설정하는 구성은 갤럭시나 아이폰이나 비슷하니까 제가 설명드리는 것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카메라 설정 팁을 알려드릴게요. 1번 FHD로 촬영하자. 최신 기종일수록 촬영할 수 있는 화질과 FPS의 범위가 넓어지고 있습니다. 카메라 설정 탭을 보시면 720p부터 1080p, 4K까지 엄청나게 다양한 화질을 볼 수 있고요. FPS도 24프레임, 30프레임, 60프레임 다양하게 촬영할 수 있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특별한 의도가 있는 것이 아니라면 FHD, 즉 1080p 30프레임으로 촬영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나는 엄청 화질이 좋은 영상을 찍고 싶어. 나는 무조건 4K로 찍을 거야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아마도 그렇게 찍으시려면 상당한 각오를 하셔야 될 거예요. 컴퓨터에서 4K 촬영된 영상을 편집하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용량이 어마어마하고 컴퓨터가 엔간히 좋지 않으면 엄청나게 버벅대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똥컴에서도 4K를 편집하는 방법은 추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유튜브 컨텐츠를 소비하는 공간은 작은 스마트폰이기 때문에 그곳에서는 1080p로도 좋은 화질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1080p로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아이폰 기준으로 카메라 설정 탭에서 포맷으로 들어가 보시면 고효율성과 높은 호환성이 있습니다. 높은 호환성으로 두고 촬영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경험한 바로는 고효율성으로 촬영하게 되면 가변 프레임으로 촬영되기 때문에 프리미어 프로로 갖고 와서 편집을 하게 되면 싱크가 안 맞는 경우가 종종 생기는 것을 느꼈습니다. 고효율성은 파일 크기를 줄이기 위해서 개발한 포맷이기 때문에 다른 프로그램들과는 호환성이 좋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높은 호환성을 선택해서 편집 당시에 어려움을 줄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카메라 설정 탭의 구성 메뉴에 보시면 격자는 켜시기 바랍니다. 이 격자는 수평과 수직을 잘 맞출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영상 촬영을 잘 하지 못하는 분들은 격자를 꼭 켜놓으시고 촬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촬영하실 때는 휴대폰의 전면 카메라보다는 후면 카메라로 촬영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전면 카메라보다 후면 카메라가 화소가 더 좋은 카메라를 사용하였기 때문에 후면 카메라로 촬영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촬영 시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유튜브를 촬영하면서 정말 중요한 것들이지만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지키지 못하는 것들을 제가 추려왔습니다. 가능한 화면 중앙에 얼굴을 놓고 찍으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 카메라는 기본적으로 볼록 렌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자리로 갈수록 왜곡이 생기기 때문에 얼굴이 넙대대하게 나올 수 있어요. 조금이라도 갸름하고 작은 얼굴로 촬영하고 싶으시다면 가능한 얼굴을 화면의 중앙에 놓고 찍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평과 수직을 잘 맞추시기 바랍니다. 의외로 이것을 지키지 않고 촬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화면이 기울어져 있으면 불안감을 주기 때문에 수평과 수직은 기본적으로 맞추고 촬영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화면을 보기에 불편함을 준다면 사람들은 아무리 좋은 영상이라도 보지 않고 이탈할 수 있는 확률이 조금이라도 늘어나기 때문에 이러한 불안한 요소들은 줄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일부러 그렇게 촬영해야 되는 그런 좀 킹받게 하기 위해서 촬영하려는 컨셉이 아니라면 바른 구도로 찍는 것이 여러분들에겐 좋습니다. 그리고 밝은 곳에서 촬영하시길 바랍니다. 일반 카메라와 다르게 스마트폰에 달려있는 렌즈는 상당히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빛을 받아들일 수 있는 이미지 센서 또한 작습니다. 광량이 낮은 곳에서는 좋은 품질을 얻기 힘듭니다. 그만큼 빛을 많이 받지 못하기 때문에 조명을 사용하거나 밝은 곳으로 가서 촬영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렌즈를 잘 닦으시기 바랍니다. 휴대폰은 손으로 자주 만지는 전자기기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렌즈를 자주 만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촬영하기 전에 렌즈를 옷이나 안경 닦기 같은 것으로 깨끗하게 닦고 촬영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유튜브를 하기 위해 돈을 쓸 일이 거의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습니다. 다만 휴대폰용 삼각대와 마이크 또는 옷에 꼽을 수 있는 녹음기 정도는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삼각대는 나를 촬영하기 위한 기본적인 장비이고 스마트폰용이기 때문에 저렴하게 다이소에서 5,000원짜리만 사셔도 촬영하는데 충분히 괜찮습니다. 영상은 카메라로 촬영되는 영상도 정말 중요하지만 오디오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폰이 조금이라도 떨어져 있고 주변이 조금이라도 시끄럽다면 스마트폰으로 녹음하는 음성은 주변의 잡음과 많이 섞여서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음성이 좋지 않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녹음기라든지 나의 목소리만 최대한 담을 수 있는 스마트폰용 마이크를 사용하셔서 오디오를 최대한 깔끔하게 녹음하시는 것이 유튜브를 소비하는 사람들에게 더욱이 오래 머물도록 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이크나 녹음기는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많이 나오니까요. 여러분들이 소비할 수 있는 적절한 가격대에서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한의 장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